안녕하세요, 코박사입니다. 이제 두 번째 안내드릴 제품은 코보 임팩 드릴입니다. 임팩 드릴 21V 임팩 드릴. 임팩 드릴 구성품은 이 보관 가방하고 배터리가 두 개입니다. 임팩 드릴은 배터리를 두 개 쓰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배터리 두 개를 기본 구성으로 판매를 할게요. 그리고 복스렌치, 자, 14, 17, 19, 21, 23이고 드릴 길이 세트, 그 다음에 자, 여기 12mm, 10mm 작은 복스들, 그 다음에 비트, 그 다음에 비트 연결대. 자, 이게 힘 테스트. 이제 토크가 얼마나 좋고 얼마나 얘가 잘 풀어줘야 될 거 아닙니까? 그죠? 보세요. 한쪽을 다 잠그면 안 되고 여기 살짝 잠그고 살짝 잠그고 살짝 잠그고 또 이렇게 살짝 잠그고. 바퀴 빠지면 죽으니까 꽉 잠가야죠. 이것도 좀 이따 공부할게요. 자, 컷!